여기 이리 와봐요. 어머나, 이게 다 고기야.
예.
와, 된장에 무슨 고기가 이렇게나 많냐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어이구, 얘들아. 그럼. 이렇게.
야, 이거 한번 봐봐라. 먹이를 주나, 이렇게.
안 가고 있는
이 바다인데 막힌 것도 아닌데 이거 뭐
예.
어떻게
2,000원 주고 사가셨어. 이야. 이 신기하다, 진짜. 응? 이 진짜 신기하다.
아니,
거기다 손 넣고.
이야.
나와.
와, 이게 뭐예요, 이게?
저 번쩍번쩍 뜨는 저쪽에
이 양어장보다 더하네, 이거.
아니, 근데 이게
아까 저기다 써놨던데.
황어야, 황어. 네, 황어예요, 황어.
6월달부터 12월달까지 있다.
그리고 저녁에 되면 다 어디로 갑니다.
아, 그래요?
네. 이게 옛날에 텔레비 한번 나왔었어요. 계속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시간 되면 또 갑니다. 이게 황어, 황어. 네. 네. 이거 황어인데 이것도 연어하고 똑같아요. 이게 먹지는 못하고 가시가 많아서. 예.
아이고, 야, 이게 엄청 많네.
건강하게 잘 가.
저기도 몰아. 저기도 몰아.
저쪽에는 못 먹는다.
벌써 먹는다.
언제 이렇게 모여왔을까?
고기 참치 이게.
빨리 줘봐라.
나 다 줬다.
아니, 휴대폰 줘봐라.
아, 휴대폰 다 찍어라. 하려다 어디서 내년 거?
예. 뭐 우리는 그거 하고 했어요.
어? 뭐 했어?
우리 기도했거든요.
뭐 하고?
하고 불사하고.
불사하고.
이거 주라 이거.